하나, 둘, 셋, 인싸가족!
넷! 인싸가족! 영상 보기 전 좋아요를 누르는 당신은 진정한 인싸! 오늘은 바로 바로 무슨 시간이죠, 봉자씨?
오늘은 바로 남매 리뷰 대결 5탄으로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무슨 대결을 하죠, 봉자씨?
얼굴 좀 치워.
봉자씨.
진짜. 바로 2세대 포켓몬빵 띠부씰 깡!
자, 그리고 오늘 여러분께 처음 선보이는 빵입니다. 바로 바로 메이플빵 띠부씰 깡!
와우 와우! 오늘의 대결은 과연 어떻게 진행되는 거죠?
자, 먼저 1라운드 여기 보시면 2세대 포켓몬빵이 총 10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5개씩 까서요. 1세대 포켓몬 띠부실이 나오면 바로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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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츠가 나와도 그냥 꽝이야, 꽝!
와, 박박 쩔어!
1세대 포켓몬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2세대 포켓몬 띠부실이 더 많이 나온 사람이 이기게 되는 겁니다.
그럼 똑같은 개수가 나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각자 똑같은 개수. 그럴 때는 그 띠부실의 시세를 봅니다. 시세를 봐서 더 높은 사람이 이기게 되는 거죠.
좋습니다! 그럼 2라운드는 어떻게 진행되죠?
자, 2라운드는 이 메이플빵이 총 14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7개씩 까서요. 이 띠부실에도 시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세를 알아보고 더 높은 가격을 가진 사람이 이기게 되는 겁니다.
좋습니다.
자, 그리고 벌칙이 있는 거 아시죠?
오, 벌칙 뭐죠?
벌칙은 좋아요. 이 슬라임 분장을 하고요.
오,
튼튼이가 조금 이따 올 겁니다. 튼튼이 앞에서 춤을 추면 돼요.
튼튼이가 우리 집에 와?
벌칙 때문에 와.
<laughs> 벌칙 때문에? <laughs> 아, 잠시만요. 근데 봉두씨, 여태까지 제가 다 이긴 거 아시죠?
오늘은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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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봉두가 이깁니다. 여러분 저에게 힘을 주소서. 아, 대결 바로 고고!
인사!
자, 먼저 이상해 씨빵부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까보시죠. 자, 띠부실 띠부실 제발 2세대 2세대.
나 좋은 게 나올 것 같아요.
자, 일단 와, 진짜 맛있어 보여. 빵이 와, 이상해 빵.
좀 먹어봐도 돼?
맛있겠다, 맛있겠어. 좋았어.
이따 먹어야 되나?
자, 좀 이따 먹겠습니다. 자, 먼저 띠부실이 과연 뭐가 나왔을지 지금부터 하나씩 공개하겠습니다. 자, 저의 첫 번째 띠부실은 과연 2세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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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세대 별가사리 1세대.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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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아! <laughs>
<laughs> 아, 처음부터 1세대입니다.
짜라짜라짠 짠!
짜잔. 뭐야?
2세대!
보섬섬, 보섬섬 처음 봐, 처음 봐, 보섬섬.
2세대 포켓몬 뽑았쥬!
자, 1대0 뻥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세리빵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2세대 띠부실이 나오길.
냄새 너무 좋아요.
와, 진짜 맛있어 보여. 와, 빵은 조금 이따 우리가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맛있어.
일단 지금 띠부실 깡이니까.
네. 맛있겠다. 배고파, 배고파.
자, 과연, 과연, 과연 1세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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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짠짠짠짠짠짠.
뭐야, 뭐야.
2세대 총어, 총어.
총어, 총어. 처음 보는 포켓몬이 진짜 많아요. 총어, 총어.
어허.
현재까지 2점 획득!
1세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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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세대.
제발 또 1세대 나오면 안 된다. 1세대 또 나오면 안 된다. 제발, 제발, 제발.
딱중이, 딱중이.
짠! 코산호! 저도 2세대 포켓몬이 나왔습니다.
근데 너무 귀엽다.
진짜 귀엽다. 자, 현재까지 2대1. 안 돼요, 안 돼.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 개를 한꺼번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그럼 저부터 하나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딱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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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그다, 디그다.
짜라라라, 제발, 제발. 1세대가 아닌 2세대. 2세대. 짠! 키링키, 키링키! 와와와와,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오, 처음 봐, 처음 봐.
자, 마지막으로 하나 제가 더 까보겠습니다.
자, 짜라라라짜짜 짜라라라짜짜짜 짝중이
야!
디그다, 디그다.
짠! 만타이! 만타이! 와, 2세대 포켓몬빵 거의 다 2세대가 나오네요.
이럴 수가!
좋아요, 좋아요. 현재까지 저 3점 획득!
저는 다 까고 한 번에 다 돌려볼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 좋아요, 좋아요. 자, 1세대 무조건 나옵니다. 자, 누나 얼굴을 보니까 이런 포켓몬이 생각나요.
자, 갑니다.
바로 단대기. 단대기.
짠! 야! 또 2세대 나왔다! <laughs> 이야후!
아, 제발. 아, 왜 1세대 안 나와?
짠! 야!
아!
2세대 또 나왔지요! 랄라랄라랄라랄라.
아, 규칙의 중복은 죄라고 할걸. 아, 진짜. 지금까지 현재 4대 3입니다. 자, 마지막은 바로 메타몽빵, 메타몽빵. 제발 2세대 띠부실이 나와서 동점을 하고 누나가 1세대 띠부실이 나와야 됩니다. 자, 메타몽빵.
안 나와, 안 나와, 나는. 오, 맛있겠다!
메타몽빵 색깔 봐봐. 나 이거 바로 먹고 싶어.
한 입 먹어보면 안 돼요? 나도. 나는 반을 가르며 가야 안에 뭐가 있을지! 어? 아무것도 없네.
쫀득쫀득한 떡 먹는 것 같은데? 어? 자, 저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2세대가 나와야 돼요.
딱중이, 딱중이, 딱중이,
짜라라라 짠짠 짜라라라 짠짠 짜라. 잠깐만.
딱중이, 디그다.
만져보는데요. 차라리 뮤가 나오는 것도 나쁘지 않아. 그만!
<laughs>
<laughs> 야, 와, 큰일 났다.
역시 봉두가 봉두했다. 역시 1세대 나도 이기는 거네요. 야!
잠깐 뭐야, 5개 다 2세대야. <laughs> 이럴 수가. <laughs> 내가 졌어. 자, 1라운드는 제가 정말 아쉽게 졌고요. 정말 아쉬웠습니다. 5대 3으로 정말 아쉬웠잖아요. 자, 이제 2라운드 바로 메이플빵 띠부씰 깡입니다. 여기서 제가 이기고 무승부로 만들어 놓겠습니다.
과연?
먼저 저는 너무 귀여워. 메이플빵 너무 귀여운데요. 바로 핑크 핀의 딸기 카스테라.
나 이거 할래. 난 이거!
뭐예요?
예티의 메이플 크림 샌드!
좋아. 일단 근데 우리 빵을 한번 먹어봅시다.
나 진짜 한 번도 안 먹어봤어.
빵을 한번 먹어봅시다.
먹어볼게요.
저 뭐야.
오! 크림이 메이플 시럽 크림인가봐. 뭐야, 언제 가져왔어? 맛있지?
달달한 크림 맛있다. 딸기 카스테라.
이거 보름달빵이랑 비슷하다.
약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맞아.
자, 이렇게 안 보이죠? 딱 맞아. 보름빵, 아니 <laughs> 보름달빵 먹는 기분이에요. <laughs> 진짜 보름달빵 안에 딸기 이거 소스가 아니라.
딸기 크림. 잠깐, 이럴 때가 아니야. 우리 대결해야 돼.
<laughs> 띠부씰, 띠부씰, come on, come on!
이렇게 사이좋게 먹을 때가 아니야. Let's go, let's go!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띠부실을 저희가 손에 갖고 있는데요. 여기 메이플빵에는 요정 원키라는 검은 마법사가 희귀 띠부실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요정 원키는 무려 10만원이에요. 10만원!
나 여기 요정 원키 있는 것 같아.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요게, 그냥 요게. 이 얼굴은 요게.
감사.
요게. 자, 요정 원키 나오면 끝이에요, 끝. 제가 바로 나올 겁니다. 띠부실가 go go! 자, 봉두부터 띠부실가 go go. 요정 원키, 바로 요정 원키 분노의 에르다스!
어? 봉두랑 똑같이 생겼는데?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얼굴이 완전 커.
분노의 봉자다스라고 써있는데?
완전 커. 이봉랑 똑같아. 요정 원키, 원키, 원키. Let's go, 원키, 원키. Go!
<laughs> 리본 봉자 나왔어! <laughs>
아, 이거 안 좋은 것 같은데요.
메이플 하면 제일 많이 나오는 리본 돼지, 리본 봉자가 나왔습니다. 자, 두 번째 빵, 두 번째 빵. 저 뭐예요? 저 슬라임 땅콩크림 소보로.
난 주황버섯에 팬케이크. 아, 귀여워. 여기 뭐 찍혀있어.
<laughs>
이렇게. 오!
여기
메이플 시럽.
어때요? 맛이 어때요? 자, 표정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자, 제 생각에 띠부실을 까고도 이런 표정이 나올 것 같은데요.
감사.
자, 저는 이번에 땅콩크림. 땅콩크림 소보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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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와, 와, 와.
오, 맛있겠다.
이렇게. 자, 한 입 먹어볼게요. 이거지! 이거지! 빵은 이 맛이지. 자, 이번에 봉자 누나부터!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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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짜라라라란 짠.
요정 원키 안 나와.
짠!
요정 원, 뭐야, 뭐야, 뭐야.
레드 드래곤 터틀.
어?
와, 봉두 봉두 사진 아니야?
뭐라고 읽었어? 다시 읽어봐.
Red Dragon Turtle.
Red Dragon Turtle.
이 봉두 아니야?
다 나래, 다 나야.
봉두 사진이야. 이거 진짜 똑같아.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완전 똑같아.
자, 과연, 과연, 과연. 짠! 북치는 토끼. 와, 귀여워.
귀여워.
북치는 봉두 같아. <laughs> 자, 이번엔 그냥 5개를 한꺼번에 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Come on, come on. 자, 띠부실만 확인할게요. 자, come on, come on, come on. 자, 이렇게 해서 5개를 다 깠고요. 자, 이제 공개를 할 텐데 5개씩 한 번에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저부터!
Go go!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자, 요정 원키, 요정 원키, 검은 마법사, come on. 자, 바로 교도관, 아니, 교도관, 아니, 교도관 와니.
오. <laughs> 아니.
아니, 아니. 따라라라라따, 따라라라따따. 자, come on. 자, come on!
어?
라이오노!
귀엽다.
굉장히 시세가 좋을 것 같습니다. 시세가 높을 것 같아요.
근데 내가 봤을 때 안 좋은 것들이 이렇게 그림이 안 좋아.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예쁘기만 한데, 예쁘기만.
명확하지가 않아.
이런 게 더 비쌀 거야.
1,000원짜리야, 1,000원짜리.
더 비쌀 거야. 자, 세 번째, 세 번째. 제발, 요정 원키 나와라! 자, 또 북치는 토끼!
<laughs> 뚱박, 과연 얼마일까요?
북치는 토끼. 굉장히 비쌀 것 같아요. 다음 거. 앞으로 제가 미리 드렸습니다. 자, come on! 오! 핑크빛! 아까 카스테라, 카스테라, 핑크빛!
아,
Come on. 마지막. 따라라라딴, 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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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바로바로 페페!
안 좋을 것 같은데요.
아, 느낌이 안 좋은데.
그림이 단순한 게 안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자, 조금 더 시세 확인하고요. 이번에 누나!
자, 갑니다.
과연, 과연.
짠! 오? 소리로보 되게 희한하게 생겼어요.
수리로봇! 자, 1,000원짜리 나왔고요.
2만원.
1,000원짜리 나왔고요. 자, 와, 이건 진짜 결과를 모르겠네요.
자.
자, come on! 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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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호문? 자, 읽지도 못해, 읽지도 못해.
호문스쿨러. 와, 이게 진짜 봉장 똑같이 생겼어.
읽지도 못해.
진짜로.
이거 딱 봐도 봉자 스쿨러인데, 봉자.
완전 똑같이 생겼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핫! 와!
어? 뭐야?
왜?
어?
이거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잠깐만.
대박, 사람이 처음 나왔어. 이거 되게 좋을 것 같아.
윌 좋은 것 같은데?
Nice. Nice, nice!
아, 이럴 수가! 안 돼!
다음.
자, 우리가 느낌이란 게 있는데 윌은 진짜 좋을 것 같아.
야, 내가 다 이기겠다, 저걸로. 과연. 또 사람 나와라! 마법사 윙키! 클리너! 아, 클리너!
클리너, 클리너.
클리너.
자, 클리너.
자, 헷갈립니다. 누가 이길지.
제발, 제발, 제발.
윙키, 윙키. 마법사!
원키, 원키.
아, 원키.
원키 나왔네.
요정, 원키!
자, 와!
이글아이!
봉자아이가 나왔습니다. 봉자아이. 저 완전 똑같이 생겼어.
와, 진짜!
이게 완전 똑같이 생겼어.
너랑 똑같이 생겼어.
완전 똑같이. 자, 여러분들 눈 봐봐요. 눈 완전 똑같죠? 완전 완전 똑같아요.
봉자랑 똑같이 생겼어.
자, 시세가 얼마일지 지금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세가 얼마일지.
제발 내가 이길 수 있어!
내가! 인사!
자, 저부터 시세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봉두의 띠부실부터 먼저 폐와 교도관 아니는 각각 1,500원! 자, 그리고 북치는 토끼와 분노의 애를 다스는 각각 2,000원! 자, 라이오너는 무려 2,500원! 자, 마지막으로 이 핑크비는 5,000원!
자, 이렇게 해서 총 16,500원!
지금부터 공저 시세 알려드리겠습니다. 리본돼지, 수리로봇 각각 1,000원, 이브라이는 1,500원, 클리너, 레드 드래곤 터틀, 호문스쿨러 각각 2,000원, 그리고 마지막으로 윌은 무려 12,000원! 다 합쳐서 21,500원!
저는 16,500원 말씀드렸고요. 얼마라고요?
21,500원!
자, 그래서 제가 이겼습니다! 뻥뻥. 이게 진짜 왜 나만 걸려?
운이 너무 없어.
아니, 도대체 왜 나만 걸려?
완전 똥손.
여러분, 이유를 좀 알려주세요. 왜 나만 걸려?
자, 봉두씨 벌칙 받으러 가시죠.
튼튼아, 오지마!
가자!
튼튼아, 오지마! 오지마!
인사.
야, 이봉두 너 어딨어? 빨리 와.
튼튼아. 튼튼아. 너에게 이런 모습을 보여서 정말 미안해.
봉두 너 설마 메이플 스토리 슬라임이야?
맞아.
<laughs> 너 진짜 웃기다.
그럼 미안한데 벌칙을 시작할게.
뭔데?
파파팝 파팝 파파팝 파팝 파파팝 파팝 파파팝 파팝 파파팝. 정말 미안해 튼튼아. 다시 한번 파파팝 파팝 파팝 파파이. 아, 창피해 창피해 창피해. 다음번에 내가 무조건 이길 거야. 이봉자 누나 기다려라. 파파팝 파파팝 파파.
그만해, 그만해 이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